네, 안녕하세요. 레온입니다. 네, 오늘도 다시 돌아온 디소체입니다. 오늘도 디소체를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역시 세시네요. 아, 그리고 제가 좀 보면 달라진 게 하나 있죠? 네. 궁극체 하나 얻었습니다. 아, 이게 진화시킨 게 아니고요. 그냥 뽑기에서 얻었어요. 돌몬, 와, 좋으시겠다, 진짜. 저도 돌몬 되게 좋아하거든요. 세다. 근데 거의 다 주인공 아닌가요, 이 사람들? 와, 세다. 이상한 뭐 뿌리려고 샀네요. 그리고 저도 이제는 스틱몬을 얻습니다. 괜찮아요. 추가. 시청입니다. 이겼네요. 아, 근데 이 사람이 되게 세시네요. 진짜. 스틱몬 진화형 주열비몬도의 네, 주인공이기도 하죠. 네. 하이퍼나 네, 나가고요. 네. 나가기도 해도 1점씩 올라가기 때문에 바나나 좋아. 누굴까요? 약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어? 잘하면 이길 수 있다. 아니구나. 키바 브레이브가 꽤 좋아요. 전용 먹기. 계속 랩이네. 그리고 방식이 아닙니다. 주장만 곧 진화시킵니다. 스타코어랑 코인만 있으면 됩니다. 아, 이것들은 이제 나중에 또 얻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고, 지금 성숙기도 모으고 있어서 괜찮아요. 이제 할 게 없네요. 아, 그러면 그냥 스솔로 갈아탈까요? 제가 스솔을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니다. 일단 고고한 악몽부터 보죠. 아, 얘가 의외로 세요. 이게 4단계까지 있어서 꽤 셉니다. 할 때 조심들 하시고요. 조심해야 됩니다. 못난 것들이 어려서 벌써 이런 걸 배워서 얘네들이 아직 좀 버르장머리가 없네요.
어른한테 까불면 안 되는 거야. 막 어른한테 까불면 혼나지? 세네요. 오늘 처음 해보는데 계속 상급만 하다가 오늘 최상급을 하려고, 상급을 해보긴 해봤는데 제 친구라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지? 네, 아는 친구 동생이 했습니다. 깼다고 하는데 제가 그걸 직접 보지 못해가지고 못했다고 한 겁니다. 죄송합니다. 콘택이님 유튜브도 구독해주시고요. 네, 그럼 계속 찍도록 하죠. 솔직히 요즘에는 가오가몬보다 그냥 하는 게 더 낫다 싶어요. 네, 여기 맨 끝에 베르제브몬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베르제브몬이 보여서 베르제브몬이 나올 것 같은데요. 베르제브몬은 뭐 그렇게 대단한 거예요. 자신만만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제가 또 약한 건 아닙니다. 역시 베르제브몬. 처음부터 세게 나왔어. 아니, 처음부터 세게 세 보이나 봐. 알겠죠? 불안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아니겠죠? 설마, 제가 언제 스킬 쓴다고 했습니까? 전 그런 말 안 했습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호감도 아이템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톱니바퀴 26개 나왔네요. 200, 벌써 219개. 나 빨리 베르제브몬을 모을 거예요. 나 나선의 탑도 많이 올랐어요. 솔직히 지금 할 수 있는 게 디지몬 소환권밖에 없긴 하지만 나중에 현무몬이나 뭐 그런 애들 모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좀 계속 천천히 모아놔야 또 현무몬이나 그런 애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 릴리온도 생겼죠, 저번에. 주인공 하나, 둘, 셋. 안 돼! 안 돼, 안 돼. 4개, 벌써 4개나 떴어요. 아, 이제 곧 스컬나이트몬 할 수 있을 텐데. 스컬나이트몬부터 일단 경험치를 보도록 하죠. 경험치 49렙이거든요. 지금 80%만 더 얻으면 되는데. 톡? 안 되네요. 아, 이거 그냥 이놈을 진화시키려고 하는데 없네요. 레오몬 일단 진화시키는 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한 얘를 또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근데 스틱몬이 되려면 아직 좀 그러네요. 데이터가 왜 안 나오지? 아무나 나오면 좋잖아요. 요즘 대단히 힘드네요. 요즘 제가 너무 게임을 성실히 하다 보니 엄마한테 혼나는 경우도 있어서 마음이 안 좋네요. 게임도 너무 많이 하면 안 되죠. 근데 제가 디소체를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제가 6살 때부터 디지몬을 엄청 좋아했어요. 근데 딱 이사를 하고 나서부터 이제 TV가 없어가지고 디지몬을 못 보게 돼가지고 지금 못 봤다는 상실감이 되게 커서 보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되게 열심히 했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진짜 잘 안 됐어요. 태블릿으로 했을 때는 진짜 1세대 때, 그때 시즌 1때 해가지고 스페셜 던전도 없어가지고 그때 그런 경험을 해서 키웠기 때문에, 저만의 힘을 키웠기 때문에, 또 제가 디서체를 3년 동안 했다는 애들의 주장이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2년 정도밖에 안 했고요.
지금 디지몬 2세대죠. 3세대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티 떠라, 그티 떠라, 그티 떠라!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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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진짜 너무 재미없네. 이 사람은 스컬나이트몬도 힘을 만들 수 있을 듯. 저의 첫 궁극체였죠. 첫 번째는 뿔치기, 그 다음에는 상어탄으로 끝내야 됩니다, 여기는. 그리고 다음은 꼭 맞게 돼 있고요. 도배 공격탄, 왜 얘한테 크리스티컬이 안 떴지? 아무라도 상관없습니다. 아구몬, 네 형님이다. 여기서 맞았다. 맞는다. 아, 스컬 그레이몬 전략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여기서부터 좀 어려운데. 메탈 그레이몬도 애들이 꽤 세다 하지만 이렇게 엄청 많이 좋은 건 아니에요. 막 엄청 좋아가지고 막 안달이 나서 막 얼치고 절치고 할 정도 막 그 정도는 아니고요. 조금 좋은 정도? 주인공이라 그런지 좀 세긴 해요. 이게 주인공에 대한 좀 차별적인 그런 면도 있어서. 아도도도도도민 킹 킹 킹 킹 킹 킹 킹 아도니겐 이야. 아, 스컬 그레이몬드를 빼야겠네요. 스컬 빼고, 아, 스컬이 좀 있으니까 안 돼. 스컬 빼고 다음 거를 이겨야겠네. 근데 이거 슈간문님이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아, 이 게임 너무 좋고 재밌다. 이거 만들어주신 거에 대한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반에 대한 홍보를 많이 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슈가님 사랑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니까 가끔씩 서운할 때도 있지만 저의 문제이기도 하고 제 열심히 안 했다는 일의 성과이기도 하고 근데 주인공의 힘? 역시 공격체가 완전체 공격체가 어디서 성숙기들이 덤비고 있어. 있겠습니다. 아, 전 너무 센 것 같아요. 근데 어느새 나중에 인디라몬 제가 일단은 1렙짜리 완전체 팀을, 약한 완전체 팀을 한번 만들어 보려 합니다. 지금 충분히 그럴 만한 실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짜 약하죠. 더 바이러스다. 재미삼아서 은빛 호수 10단계 깨봐. 처음 보는 것들. 아종크가 전체 공격이죠. 많이 올라갔네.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 합니다. 여기는 성장기와 성숙기, 성장기랑 성숙기만 놓고 해제, 해제, 해제. 베어몬이나 키울 애들만 지금 모으고 있는 거거든요. 재미삼아 한 마리 더 키워봐야겠다. 켄토스만 키워. 여기는 팀. 완전히 완전체 만나는 완전체 팀. 완전체 팀. 여기는 주력팀. 네, 여기는 주력팀으로 만들어야죠. 주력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말레 찍은 애는 빼고, 그냥 쓰는 팀. 바이러스 완전체 팀. 일단 약한 애들만 모였죠. 이번 영상은 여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